안녕하십니까. 가톨릭신문과 가톨릭평화신문을 중심으로 평협이 전하는 가톨릭 소식과 정보, 가톨릭 평가소 쉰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사월 이십오일부터 마스크 착용을 제외하고는 코로나 방역 지침이 사실상 완전히 해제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선 본당들도 성당 좌석의 거리두기와 방문자 명부 확인, 그리고 발열 점검 같은 여러 조치들이 모두 해제됐고, 전례 거행을 비롯해서 본당의 단체 활동도 예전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복잡하던 성당 입구들도 아주 산뜻하게 옛 모습을 되찾았지요. 이런 분위기를 반영해서 가톨릭신문과 가톨릭평화신문 모두 오월 일일자 신문 일면에 이와 관련한 내용을 싣고 있습니다. 가톨릭 평화신문은 일면에 명동성당에서 미사를 마치고 내려오는 신자들의 모습을 담은 사진과 함께 코로나 방역 지침 해제 후 첫 주일을 맞은 명동대성당 풍경을 스케치 기사로 실었습니다. 말씀과 성사를 통해 부활하신 주님 만나다 라는 제목 아래에 성전을 가득 메운 신자들, 모처럼 큰 소리로 주님을 찬양하고 움츠러들었던 회합과 각종 모임과 교육도 서서히 활기를 띠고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가톨릭 신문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신자들이 본당 신앙생활로 복귀하고 있지만 기대와 함께 우려도 제기되고 있다는 기획기사를 일면 하단과 팔면에 싣고 있습니다. 가톨릭신문 기사는 이 년 이상 비대면에 젖었던 신자들이 대면을 통한 소통 습관을 다시 회복하고 신앙을 쇄신하기 위한 노력이 절실하다고 보았습니다. 본의 아니게 멀어졌던 전례와 성사생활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생활 속 신앙 실천도 고민해야 할 것이라고 가톨릭 신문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신문이 함께 제시하고 있는 것처럼 전례와 성사생활에서 활력을 되찾고 또 일상생활 속에서도 신앙 실천을 이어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우리 한국교회에서 교구 시노드를 통해 본당과 단체마다 시행하고 있는 또 시행해온 시노드 경청 모임을 통해서 함께 나눈 그 시노드 정신을 생활화해 나갈 때가 바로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주교회의가 각 교구와 수도회 단체들을 통해서 수합한 한국천주교회 이천이십일 년 통계가 나왔습니다.
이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말 현재 한국 천주교회 신자는 오백구십삼만 팔천사십오 명으로 전체 인구의 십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새 신자는 만 사천칠백사십오 명이 늘어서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제수는 추기경 한 명을 포함해 주교 마흔한 명, 신부 오천오백팔십오 명으로 모두 오천육백이십육 명입니다. 유아 영세자는 구천칠백십 명, 처정성체 어린이 수는 삼만 오천이백사십칠 명으로 유아 영세자와 처정성체자 모두 최근 십 년 이내에 가장 높았습니다. 전년도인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십구로 미뤘던 유아 영세와 처녀성체를 한꺼번에 한 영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일미사 참여율은 팔 점 팔 퍼센트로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 말에 비해 십 퍼센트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력이 컸다고 하겠습니다. 연령대별 신자 비율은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가 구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이 오십 세에서 오십사 세, 세 번째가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까지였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 전체 신자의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해 한국 교회가 초고령 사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제 성소와 수도자 성소는 갈수록 줄어드는 반면에 원로 사목자 비율은 또 해마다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교세 통계를 보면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위축된 신앙생활의 활력을 다시 회복하는 것과 함께 초고령 사회에 적합한 사목적 대안을 마련하는 일, 또 갈수록 줄어드는 사제 성소와 수도 성소에 대한 관심을 기울이는 일 등이 한국교회가 수행해야 할 과제가 아닌가 하고 생각해 봅니다. 오월 일일은 노동절이지요. 또 오월의 첫 번째 주일이어서 한국천주교회가 제정한 생명주일이기도 합니다. 주교회의 생명윤리위원회 위원장 문희종 주교는 제십이 회 생명주일을 맞아 담화를 발표해서 생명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데 앞장서는 사회를 함께 만들어 가자고 호소했습니다. 문희종 주교는 인간 생명은 부부사랑의 결실이자 또한 하느님의 선물이라면서 생명의 신비를 경축하는 사회가 되도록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헌법 불합치 판정을 받은 낙태죄 관련 법의 개정안이 생명을 살리는 쪽으로 강화돼야 한다고 촉구한 문주교는 임신과 출산과 양육이 부담스러운 짐이 아니라 축복이 되도록 정부 당국과 여야 정치인, 시민사회단체가 함께 힘을 모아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주교회의 정의평화위원회 위원장 김선태 주교는 젊은이여 일어나라 라는 제목의 노동절 담화를 통해 특별히 불의한 노동 현장으로 내몰리고 있는 청소년들의 노동 문제에 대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김선태 주교는 아직도 많은 청소년이 공장과 사무실에서, 거리에서, 항만과 바다 등지에서 과로와 스트레스, 차별과 사고로 다치거나 목숨을 잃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불의한 환경과 장소에 내몰리고 있는 청소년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정부와 교육계, 기업과 사회 전체가 각자의 책임을 다해야 할 것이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립니다. 제삼 대 청주교구장으로 이십삼 년 동안 청주교구를 이끌어온 장봉훈 가브리엘 주교의 이임 감사 미사가 사월 이십삼일 청주 내덕동 주교자 성당에서 봉헌됐습니다. 이임 감사 미사에는 한국교회의 전현직 교구장 주교들과 교구사제, 수도자, 평신도 등 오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유월로 예정했던 러시아 정교회 키릴 총대주교와의 만남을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지지한 키릴 대주교와의 만남이 혼란을 초래할 이유가 있어서라고 프란치스코 교황은 밝혔습니다. 서울대교구 가톨릭 대학생연합회는 사월 이십사일 재한 우크라이나인들과 함께 서울 정동 주한 러시아 대사관 앞에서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한 기도와 반전 시위를 하고 평화 행진을 벌였습니다. 신자 노동자들은 일에 대한 소명의식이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대교구 노동사목위원회가 노동과 신앙에 대한 신자들의 인식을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칠십구 점 삼 퍼센트가 자신의 일을 하느님께 받은 소명으로 여긴다고 응답했고 구십일 점 삼 퍼센트는 일터에서 자신이 가톨릭 신자임을 드러낸다고 밝혔습니다. 대전교구 생태환경위원회는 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을 맞아서 새만금 신공항 철회 촉구 거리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교구 생태환경위원회는 새만금 신공항 사업이 계획의 적정성도 없고 입지의 타당성도 전혀 확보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부산교구가 주교와 사제 교구민이 함께 프란치스코 교황의 생태환경회칙 찬미받으소서를 릴레이로 낭독한 영상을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 환경에 대한 신자들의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서울대교구 동작동 본당은 새성전 봉헌식을 오월 일일 서울 동작대로 삼십오 길 사십이 현지에서 교구장 정순택 대주교 주례로 거행합니다. 또 춘천교구 효자동 본당도 오월 사일 춘천시 공지로 현지에서 교구장 김주영 주교 주례로 새성전 봉헌식을 거행합니다. 제주의 첫 사도이자 순교자인 복자 김기량 베드로 펠릭스를 현양하며 복자의 삶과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김기량 순교기념관이 사월 이십삼일 제주시 조천읍 일주동로 현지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기념관은 목요일을 제외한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교구 가톨릭 경제인회는 라파엘 클리닉 등 이웃을 돕는 교회기관 다섯 곳에 부활 나눔 후원금 사천오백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계절의 여왕이라는 오월이 다가왔습니다. 이 오월을 교회는 또한 특별히 성모님을 공경하고 성모님의 삶을 본받고자 노력하는 성모성월로 지냅니다. 한평생 오롯이 하느님의 뜻에 순명하심으로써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시고 또한 우리의 어머니가 되신 성모님께 날마다 그리고 자주 기도를 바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묵주기도, 성모송, 그리고 아침과 낮과 저녁으로 바치는 삼종기도는 우리가 성모님과 함께 또 성모님께 바치는 가장 친숙하고 아름다운 기도들이지요. 성모님의 마음으로 오월 성모성월을 시작하시기를 바라면서 가톨릭 평가소 여기서 마칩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